아름다운 동행 칭찬시인 김도연. 그대 고운 마음길 따라가오니 거센 파도 찾아와도 꼭 잡은 손 놓지 않기로 약속해요. 예, 우리 칭찬시인 김도연 시인께서 아름다운 동행 참 멋진 시를 쓰셨네요. 거기에 또 유명 캘리 작가 자령 작가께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여덟 개의 행운의 네잎클로바를 멋진 작품으로 또 이렇게 함께 만들어 주셨네요. 정말 그 정성이 대단하신 것 같아요. 이 자령 작가님과 우리 김도연 시인님의 아름다운 동행도 참 멋지십니다. 우리 살아가면서 정말 아름다운 동행을 하는 친구, 또 부부, 애인, 그런 사람 한 사람만 있어도 행복하다고 할 수 있겠죠? 여러분은 모두 다 가지세요. 정말 아름다운 동행을 하는 인생, 아름다운 동행의 축복을 누리는 그런 삶이 2022년 이 4월에 시작됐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칭찬대학교 총장 시 읽어주는 남자 김기현입니다. 감사합니다.